입장해주세요. 아, 근데 꽝인지 확인해 주셔야 돼요.
아나 꽝이에요.
꽝, 꽝, 꽝. 어, 권사님.
Oh yeah.
아, 숫자를 뽑으시면 앉아주시면 됩니다. 앉아주세요.
확인해 주세요. 꽝인 것 같은데? 꽝 지금 꽝 꽝만 두 번 찾으셨다는 분이 등장하셨네요. 지금 꽝만 촬영해 주는 거야.
찾았어.
숫자입니까?
어?
숫자입니까?
아, 숫자입니다.
찾으셨나요?
두 개?
어?
와. 꽝은 예. 이게 뭐야 이게 하트? 어?
어디서 찾으라는 거야? 여기 하나 있네.
와 여기 있다. 여기 안 찾으신 분. 꽝이에요. 다시 찾으셔야
지금 목사님 두 분 남으신 건가요?
꽝만 해놨구나.
목사님 방금 지나치셨어요?
좀 쉬운 데가 꽝이 있는 것 같은데.
아, 찾으신 분 앉아주세요.
꽝인가 본데?
꽝일까요? 꽝일까요?
꽝이야! 다 꽝으로 해놨네. 이 주최 측의 농간이네. 다 꽝으로 해놓고 꽝을 또 막 일부러 막 이렇게 해놓는다.
아 근데 한 일곱 개? 일곱 개?
촬영을 엄청 집중적으로 해. 또 꽝을 찾으셨다는 목사님. 와, 와, 3번이에요. 3번이에요.
앉아주시죠. 힌트 힌트.
앞으로 오셔야 될 것 같아요.
목사님 앞으로. 빨리 빨리 저기로 가보세요.
어디?
거울이 있는데.
그거 그림이?
아니 이런 데도 어떻게? 어, 있는 꽝 안 해?
꽝! 이것도 꽝이야. 세 개가 다 꽝이야.
웃기다.
진짜 웃기다.
다들 신나게 꽝을 알려주셨네요.
그러면 꽝 안 당한 사람 누구예요? 꽝 안 당한 사람. 저요. 진짜.
어, 금손이시네.
목사님 좀 더 오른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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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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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
오라, 위에, 위에! 와!
뭐야? 아유 진짜. 목사님 아까 저거 꽝이었어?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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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꽝 세 번이래.
어, 이건 까리.
진짜예요?
아, 어떠셨나요?
아 진짜.
너무 식상할까봐 꽝을 좀 넣었습니다.
아, 아주 좋았어요.
아 너무 너무 놀랐어요.